<laughs> 마린 획득! 호호. 아야사막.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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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뛰어넘을 수 있나? 음, 이렇게. 아하! 그만 좀 물에 빠져. 일단 여기. 하야, 아, 하야. 그렇지. 동물마을에 어서오세요. 야, 토끼? 이런 날엔 그게 최곤데. 좋았어. 야나사막? 남쪽에 입구가 있는데 그 녀석이 길을 막아버려서 못 지나갈지도 몰라. 오. 미가 바로 그 유명한 예술가 슐 도나비치입니다. 만에 있는 인어상도 미가 만든 작품이죠. 사실 사연이 좀 있어서 그 조각상은 미완성품이지만요. 하하. 미의 예술품은 워낙 고차원적이라 당신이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그래요? 꺄! 미에 굳이 나를 미로 말하는 이유가 뭔가요? <laughs> 맵에 말을 갈 수 없어. 마린? 꿈의 사당. 거기 엑스엑스가 있대. 네? 여여여여? 으흠. 안녕하세요. 에헤. 히비스커스. 또 막대기를 누구랑 바꾸고 히비스커스를 받아와서 쟤한테 줘야 되나 보네. 아니구나. 음, 요리 재료가 부족해 제길. 벌꿀만 있으면 끝내주게 맛있을 텐데. 여기 또 벌꿀이 필요하네. 따따따라다라따따. 여기도 뚫어주고. 아야. 바다코끼리. 당연히.
예. 마을로 가서 그녀를 데리고 와야겠어. 어? 어디 갔어? 하트 먼저 사자, 일단. 짠짠짜라라란. 어, 여기 있다. 마린이 찾았어. 이 야자열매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타리는 바다 너머에 아무것도 없다고 했지만 난 틀림없이 뭔가가 있다고 믿어. 링크를 발견했을 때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 이 사람은 바다 너머에서 무언가를 알리러 온 사람이구나 하고 느꼈거든. 내가 갈매기였다면 아주 아주 먼 곳으로 날아갈 텐데. 맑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과 노래하는 거야. 바람의 물고기에게 기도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질까? 바람의 물고기. 얘 링크 듣고 있니? 음. 언젠가 링크의 고향에도 가보고 싶다. 그냥 해본 말이야. <laughs> 응? 바다 코끼리가? 좋아, 같이 갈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데리고 가는구나. <laughs> 마린 획득! 겁나 웃겨. 오, 짱 빨라. 마린 짱 빨라. 뭐야. 데이트한다, 데이트. 만나게 잘 묻다. 음. 아니야, 마린. 젤다 게임에서 원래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정도 인성을 부려줘야지 제맛이라고, 젤다는.
음. 하야, 점프! 오케이. 오, 마린 뭐야? 점프력 뭐야, 마린? 아, 마린이다. 아, 마린이다. 그게 놀래키는 거야? <laughs> 그게 놀래키는 거야? 어? 어? <laughs> 아니? 오, 슈퍼 마리오. 야, 거기에 나온 친구잖아. 방해꾼 눈의 가시. 예. 피가 벌써? 됐다. 음, 열쇠가 얘한테 나오는구나. 물고기다. 앵글러의 열쇠. 이번엔 바다인가? 오, 예. 소래 껍데기. 후후. 산의 폭포. 아, 링크, 난 이 마을에도 자주 노래하러 와. 다들 바람의 물고기가 제일 좋은가 봐. 링크는 뭐가 제일 좋아? 이런 곳이 있었어? 파파, 아하.
갈 수가 없는데? 워프 지점 기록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제 물이 멈추나? 그리고 다시 절로 가야 되는 거야? 맙소사. 왜 난 항상 길에 잘못 들까? <laughs> 음, 아, 아랫길이네, 어차피. 조라인 것 같은데? 조라죠? 어? 호호, 호호. 알 속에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나긴 꿈을 꾸고 있지. 음, 악기를 모아야 된다. 타마란치섬. 오, 여기구나. 음흠. 그래서 그냥 떨어져야 되는구나. 그렇지. 앵글러의용소. 아, 놔, 놔, 놔. 야. 나침반. 어, 여기 열린다. 어, 뭐야. 진짜. 열쇠? 그렇지. 넣어주고. 열쇠가 아니구나. 불이구나. 후후. 이거 열쇠인가?
Nope.
음. 열쇠는 죽어라 안 나오는군. 하야, 하야, 오케이. 여기 열쇠. 잠기지 않았는구나. 오케이, 챙겨주고. 자. 음흠흠흠. 알았어.
응? 으아! 보스? 해파리야, 문어야, 오징어야. 됐다. 어, 답답했어, 방금. 너무 답답했어. 여기서 뭔가 아이템을 줄 것 같다. 과연? 오리발. B로 잠수하고 헤엄칠 수 있다. 아, 잠수 아이템을 아예 주는구나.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음. 아! 에헤. 타야 돼. 그렇지. 음. 내려가서 여기 열쇠. 아, 아, 여기로 떨어진 거구나. 대박. 열어주고. 흠.
나와. 보스다. 물고기? 와우. 와우. 와, 연출 보소. 부글부글 먹이가 왔다. 먹이. 먹이. 조라가 아니고 앵글러였구나 그냥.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구찜 먹고 싶다. 얘 보니까. 예. 간단하죠잉? 예. Heart. I have a heart. 오케이, 열 칸. 오, 물속에서도 회전배기가 돼. 근데 잠수 좀 잘하네. 오, 하프. 파도 소리의 하프. 동동동동 뚜루룽. 뱀. 만, 만 안에도 내가 가야 할 길이 이어져 있다. 여기는 아랫길을 타야 되는 건가? 어디로 가야지 되는 거지? 뭐야? 뭐야? 너 뭔데? 음...